커피값이 폭락한다고? 지금 사지 마세요. 트럼프가 브라질 커피에 50% 관세 폭탄을 던졌는데도 뉴욕 선물 가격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. 왜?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째, 브라질이 6,500만 포대, 역대 최대 생산. 둘째, 미국, 유럽 커피 소비 급감. 셋째, 한국 수입업체들 재고 과잉으로 할인 대란. 더 충격적인 건 투기 세력이 6주째 매도 중. ICE 재고는 줄었지만 숨겨진 창고 재고가 넘쳐나고 있어요. 전문가들 예측으로 6개월 내 240센트까지 폭락할 수 있다 합니다. 현재 294센트에서 20% 더 떨어집니다. 한국 아메리카노 4,700원에서 3,900원 기류로 대박 할인 가능합니다. 하지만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지난 10년간 커피값을 내린 적은 없습니다. 소형 로스터리 카페 사장님들, 지금 비싼 원두 사지 말고 11월까지 기다리세요. 단 번 라니냐가 오면 모든 계산이 틀려집니다. 투기 세력이 가격 상승을 부채질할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현재 국제재고는 안전 수준보다 낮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로 커피값 폭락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.